2부 영상인데요. 2부 영상에서는 이 철제 반지에다가 붙일 그 조그만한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어떤 초콜릿을 만들 거냐면 이 아몬드 초콜릿을 만들 거예요. 근데 되게 조그맣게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철제 반지가 이렇게 조그매서. 네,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색깔밖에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아랫부분 초콜릿을 만들어 볼 건데요. 아랫부분 초콜릿은 철제 반지에 맞아야 돼서 이 정도 여기에 크게 맞게 일단은 해야 되는데, 일단 동그랗게 말아주고 올게요. 안 돼! 죄송합니다. 이 정도의 조그만 양을, 네, 보이시죠? 이 정도 크기를 철제 반지 요 정도 아시겠죠? 근데 그냥 안 되니까 목공풀도 필요해요. 목공풀도 준비해주세요. 갈색하고 노란색을 섞어줄 건데 아예 다 섞지 말고 대충 대충 그냥 섞어주세요. 대충 이렇게 섞어주셨으면은 이거를 이제 여기 위에다가 죄송합니다. 이렇게 길게 만들어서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얇게 얇게 늘려주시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 말아주실게요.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그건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다 말고 올게요. 이 초콜릿에 이제 이렇게 주황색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주황색을 동그랗게 말아 올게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셨으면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해주실 건데요. 다이아몬드 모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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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쪽은 이렇게 얇고 중간이 살짝 두꺼워서 이렇게 약간 요런 모양? 네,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약간 둥글게 만들어야 돼요. 둥글게 만들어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칼집을 내주고 올게요. 도구에 이렇게 그 목공풀을 묻혀서 아몬드에 살짝만 칠해주세요. 조금 시끄러워요. 이렇게 묻혀서 여기에 붙여주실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반지 붙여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지금 카메라 이게 잘 안 잡혀요. 이게 잘 안 잡히, 죄송합니다. 자, 다시 이거, 네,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추가 준비물은 목공풀이에요. 목공풀을 근데 좀 더 묻혀가지고 여기 아몬드 여기 결을 조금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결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지금 할머니들이 이렇게 있으셔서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좀 말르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이렇게 2부가 끝났습니다. 1부부터 보시고 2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